반갑습니다. 투자예측의 창고래입니다. 지금 추천해드릴 종목은 이구산업, 현대비앤지스틸, 신신제약입니다. 우리가 지속적으로 좀 살펴봐야 되는 그런 종목이에요. 이구산업하고 현대비앤지스틸은 예전에 수익을 좀 챙겼던 종목이고, 신신제약은 아직 우리에게 수익을 주고 있지 않거든요. 다시 한번 더 맥점을 짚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으니까 지금부터 꼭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혼자 대응하실 수 있는 분들은 혼자 혼자 대응해 가시면 되고, 혼자 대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만 저희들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고래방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초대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다양한 정보가 있거든요. 뭐 유튜브에서 다 언급 못 해드리는 종목도 있고, 또 유튜브 올려드리는 종목 중에서도 우리가 그 중에서도 골라서 우리가 공략을 해 가야 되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을 엄선해서 또 드리고 있으니까 잘 활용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떤 과정을 통해서 수익을 나, 남기고 또 투자 접근을 하는지 직접 확인하고 체크하시면서 학습을 해 나가시다 보면 여러분들께서 이제 빠르게 성장해 갈 수 있을 겁니다. 뭐 유튜브 상에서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처음 만났잖아요. 그죠? 그래서 신뢰가 없는 상태니까 신뢰를 형성해 가는 그 과정이 먼저 필요할 거예요. 고래방을 그런 과정으로 좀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고래방은 이제 누구나 들어올 수 있거든요. 어차피 무료고. 근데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구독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채널도 구독을 좀 해주시고, 유튜브에서 장홍고래라 검색하면 제 개인 채널이 나오는데 이 채널도 같이 좀 구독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만 해주시면은 언제든지 초대를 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래방이라 문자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얼마 전에 추천해드렸던 종목 있죠. 저희 장홍고래 채널에서 추천해드렸던 종목인데 이 추천 종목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종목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고래방은 저희 장홍고래와 함께하는, 그리고 함께 성장해가는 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그 과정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매일 핵심 투자 정보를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립니다. 투자하는 데서 반드시 알아야 될 그런 내용들이 있어요. 그런 정보들이 있고 그런 것들을 정리해서 꾸준하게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급등주도 추천을 해드리고 세력 매집주도 당연하게 추천을 해드려야 되겠죠. 급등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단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추천을 안 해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직장인들이 대응하기가 힘들거든요. 사고 또 바로 팔아야 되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이 시기를 놓치면은 잘못하면 큰 손실로 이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대응을 그때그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해져 있는 게 바로 또 직장인이잖아요. 그래서 직장인들은 좀 변동성이 적을 때 공략해서 변동성이 커질 때 팔고 나오는 게 가장 적합합니다. 그런 측면에서는 서윙 종목이라든지 세력 매집주가 훨씬 더 유리해요. 그래서 급등주 추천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 서윙적인 관점에서 추천을 많이 해드리게 될 겁니다. 그리고 세력 매집주도 추천을 해드리는데 이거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그 이상을 목표로 하는 거죠. 근데 이거는 좀 긴 호흡으로 가져가는 겁니다. 서윙 종목은 좀 짧게 가져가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잦은 매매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서윙 종목이 좀 더 적합하고, 내가 이제 잦은 매매를 할 수 없다 그러신 분들은 이 세력 매집주 위주로 대응을 좀 해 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각자 이제 성향도 있고 또 처해져 있는 상황이 있으니까 그에 따라서 선택을 하셔가지고 대응하셔서 수익을 남겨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종목 대응 전략도 이제 꾸준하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게 될 겁니다. 그리고 기업 탐방 보고서도 드리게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처음 만났죠. 그죠? 고래방에 들어오시더라도 다른 분들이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더라도 처음에는 이제 관망을 하시거나 그 다음에 소액으로 좀 따라오시던가 그렇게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신뢰가 충분히 쌓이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비중을 늘려 가지고 계좌를 불려 나가고 또 계좌를 손실 난 분들, 그런 분들은 이제 복구해 나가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막 비중을 늘려 가지고 그렇게 하시기 마, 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이제 신뢰도 없을 뿐더러 서로가 이제 손발 맞춰가는 그런 과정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좀 시간이 좀 필요할 거예요, 그런 과정들이. 그래서 여러, 저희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천천히 다가갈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저희들에게 천천히 다가오시기 바랍니다. 뭐 창원고래방 이제 고래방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초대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현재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를 하고 있거든요. 저희 채널을 키워가야 되니까 여러분들의 도움이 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한 만큼 또 강력한 정보를 좀 드리려고 해요. 구독을 해주시는 분들에게는 세력 매집주를 좀 추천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신 채널도 좀 구독을 해주시고 좀 이따가 안내를 해드리겠지만 창원고래 개인 채널도 있습니다. 이 채널도 같이 좀 구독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번거롭더라도 그렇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에게는 이 세력 매집주를 추천을 해 드릴 텐데 강력한 세력이 들어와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 드릴 거예요. 지금부터 반드시 관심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이 금량 차트거든요. 바닥권에서 한 이천 퍼센트 이상 그렇게 상승을 했죠. 근데 이 이천 퍼센트 다 수익을 챙기기는 어려워요. 현실적으로 보면 이 파동 속에서 여러분들께서 버티기도 힘들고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파동만 계속 우리가 공략을 해가면 돼요. 일 차 수익 챙기고 이 차 수익 챙기고 삼 차 수익 챙기고 이렇게 하시는 게 또 오히려 더 효과적일 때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창원고래방에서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릴 거고, 이 세력 매집주를 좀 받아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구독. 그러면 선착순 열 명에 한해서 저희가 문자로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영상 말미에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릴 거예요. 어떤 종목인지 차트를 통해서 구체적인 맥점까지 점검을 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창원고래 주식이라 검색하면 제 개인 채널 찾아오실 수가 있습니다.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양한 종목에 대해서 다양한 관점으로 풀어드리고 있죠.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그런 채널입니다. 저희가 종목 추천을 해드리면 일단 관심 종목에 등록을 해놨다가 저희가 이제 설명드리는 그 맥점이 있죠. 그 맥점에서만 이제 공략을 하신다면 누구나가 다 꾸준하게 반복적으로 많든 적든 충분한 수익을 좀 챙길 수가 있을 겁니다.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특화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그리고 부족한 부분은 저희 창원고래방에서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각별히 좀 주의를 부탁드릴 게 있는데, 요즘에 사칭 채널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보시면 친구가 육백이 명이나 되죠. 카카오 채널에 들어가 가지고 창원고래라 검색하면 이런 채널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거 예전에 제가 사용했던 프로필이었거든요. 근데 일 대일 카톡을 제가 해봤습니다. 들어가 보니까 창원고래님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저희가 운영하는 채널 아니에요. 이거 절대 피해를 좀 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도 또 사칭 채널을 또 누가 하나 만들었더라고요. 이 채널인데 이건 친구가 두 명이죠. 한 명 더 늘었습니다. 한 명은 저예요. 만들자 말자 한번 들어가 봤거든요. 이거 들어가 보면은 뭐 손실 복구반, 리딩 진행 방식, 무료 리딩 진행 기간이 있죠. 근데 이어서 리딩 진행 방식 이어 들어가 보면 해외 주식 선물 옵션 뭐 다양하게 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저희는 이런 거 하지 않습니다. 이 사칭 채널에 결코 좀 피해를 안 봤으면 좋겠어요. 이 홈에 이제 들어가 보면은 이 사칭 주의 이렇게 되어 있죠. 최근 창원고래를 사칭하여 브이아이피 초대를 명목으로 가입비와 정보 발송 비용을 청구하는 일이 적발되어 피해가 막심하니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사칭 채널에 유의하시기 바라며 유튜브 외 상담 채널은 오직 본 채널 뿐이다 이렇게 하고 있죠. 이 사기꾼이에요. 이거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 들어가 보면 뭐 주소가 다인 리더스라고 있죠. 아마 인마들이 운영하는 회사도 아닐 거예요. 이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렇게 투명하게 하지 않습니다. 뭐 사칭하는 놈들이 그렇게 투명하게 하겠습니까? 아마 아무 회사나 다 붙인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전화번호도 있고 그렇죠. 저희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데 이 피해를 좀 입으려면 정말 어이없게 이제 피해를 입는 경우가 많거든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카카오 채널을 운영하는 건 단 하나도 없습니다. 각별하게 좀 주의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얼마 전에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살펴볼 종목은 버리지텍입니다. 오늘도 이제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왔죠. 장중에 십팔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거든요. 이제는 수익을 챙겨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강한 이제 위에 세력선이 있는데 정확하게 그 지점에서 터치하고 내려왔어요. 주봉을 봐도 마찬가지예요. 주봉을 봐도 이 세력선에서 터치하고 이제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수익을 챙기는 게 나쁜 선택은 아닐 겁니다. 근데 이미 이런 자리에서 수익을 챙겨도 괜찮아요. 그도 말씀드리지만 꾸준한 수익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때로는 시간이 좀 걸릴 수는 있습니다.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뭐 여기서 이제 매수했다면 좀 꽤나 이제 지리한 싸움 될 수가 있죠. 이 과정이. 그렇지만 결국은 수익을 준단 말이에요. 그 과정에 있어서 이만큼이라도 반복적으로만 수익을 챙겨가면 여러분들 일 년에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만들 수가 있어요. 실질적으로 그래요. 근데 이걸 참지를 못하고 팔거나 또 손절하고 또 올라갔을 때 계속 먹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또 내려와 버리고 그 수익을 다 반납하고 이런 과정들이 이제 반, 어, 반복되다 보니까 차곡차곡 자산이 쌓이지 않는 거거든요. 근데 수익을 줄 때 그때 챙기기만 하면 여러분들 계좌가 많이 늘어나는 걸 실질적으로 경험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일단 그게 제일 중요해요. 그런 기준을 가지고 이제 접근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버리지텍은 나중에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기회가 올 것으로 보여져요. 그러면 그때 한번 매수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분간은 이제 매도적인 관점에서 접근해야 되는데 아직 매도를 안 하셨다면 아직까지 이제 뭐 오일선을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도 괜찮긴 할 것 같아요. 일단 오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됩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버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살펴볼 종목은 가온전선입니다. 우리 며칠 전에 추천을 해드렸었죠. 이때 추천을 해드렸었고 양봉일 때 매수를 해야 된다 그랬죠. 이때는 이제 매수를 할 수가 없었, 없었던 상황이고 이제 양봉이 나오고 또 오일선을 돌파하면서 바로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영상 보시고 이제 매매를 하신 분들은 충분한 수익을 챙기고 있을 거다, 그렇게 이제 보여지는데 결국은 이 세력선도 이제 강하게 돌파를 했죠. 그러니까 이거는 좀 더 지켜봐야 돼요. 더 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십일선하고 이게 좀 더 벌어져 있으면 일 차적으로 매수적인 관점에서는 접근 안 하는 게 좋아요. 이게 이십일선이거든요. 이게 벌어져 있죠. 어떤 식으로든 이격을 좁히는 과정이 나옵니다. 이거는 다, 뭐 다행스럽게도 이제 이십일선 이렇게 끌어올리면서 이렇게 이제 나왔지만은 그렇지 않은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갑자기 급락 흐름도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매수적인 관점에서는 접근하는 게 아니에요. 최대한 이십일선 근처, 또 장기 이평선 근처 뭐 이런 데서 매수를 하는 걸 좀 권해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소액으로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내가 이제 감이 잡혀요. 감이 잡히고 또 어떤 기준이 생기게 됩니다. 나중에는 차트만 딱 보더라도 내가 들어갈 자리 아니다 뭐 이런 게 바로 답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런 과정들을 저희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가온은 매도적인 관점에서만 당분간 접근을 해야 되니까 가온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주성 엔지니어링입니다. 이 어젠가 그젠가 그때 추천해 드렸었죠. 근데 이 세력선 이제 돌파하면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온 겁니다. 우리 이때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고, 뭐 이 자리가 과거로 보면 어떤 자리라 그랬습니까? 과거로 놓고 보면 이 자리라고 그랬죠. 왜냐, 여기도 이제 육십일선 이탈했다 올리는 자리, 여기도 육십일선 이탈했다 올리는 자리. 이어서 이제 큰 상승 흐름이 나왔죠. 오늘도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는데 장중엔 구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거든요. 지금은 칠 퍼센트 뭐 이 언저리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 세력선을 어떻게 돌파하는지가 중요해요. 좀 더 지켜보실 분들은 상황을 보면서 이거 돌파하면 계속 가져가고, 그렇지 않으면 수익을 챙겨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만약 이렇게 눌러주잖아요. 눌러줘도 올라갈 가능성이 많긴 한데 일단 수익을 챙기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요즘에 또 장도 안 좋고 하니까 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미래는. 수익을 줄 때 챙기는 게 가장 좋습니다. 또 오후까지 한번 지켜보시고 또 여러분들께서 대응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게 영상이 저녁에 올라가니까 저녁에 영상을 보신 분들은 좀 애매한 부분이 있을 텐데 문자 주시면 내일 상황을 보면서 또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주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종목은 성문전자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처음 추천을 해드렸었고 강하게 이제 급등 흐름이 한번 나왔었죠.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한번 더 추천을 해드렸었죠. 그리고 상승 흐름이 나오고 또 오늘도 큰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물론 이제 음봉으로 빠지긴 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지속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많아요. 이런 음봉도 안 좋은 신호가 아닙니다. 앞에 이제 매물이 있는 경우에 이렇게 꼬리 달리고 내려오는 거는 매집을 하는 그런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지금 바로 매수하기는 좀 힘들죠. 음봉으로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나중에 다시 한번 더 기회가 오게 될 거예요. 뭐 위에서 기회가 오든 밑에서 기회가 오든 이거는 여기서 끝날 종목은 아니거든요. 전체 차트를 보면 거의 저점이에요. 완벽한 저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차트를 한번 볼게요. 이제 완벽한 저점이잖아요. 그죠? 저점에서 이제 올리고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런 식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구간 구간별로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해서 수익을 남겨가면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 이제 매수 맥점이 나오면 이것도 다시 알려드릴게요. 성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 종목은 케이엑스 하이텍입니다. 이 종목도 이제 바닥권이라고 그랬죠. 바닥권이기 때문에 올라갈 일만 남아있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우리 언제 추천을 해드렸습니까? 이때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거든요. 올라가면 이제 좋은 맥점이 되는 거였는데 또 양봉일 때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계속 음봉으로 빠졌기 때문에 매수 기회를 잡을 수가 없었던 거고, 그리고 이럴, 이럴 때는 이제 빠졌다 올라가는 자리가 굉장히 좋은 맥점이라고 누누이 여러분들이 말씀드리고 있죠. 그래서 올라가는 이 자리에서부터 관심을 가지면 되고, 뭐 이십일선까지 다 돌파하는 지점이 가장 좋은 맥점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충분한 수익을 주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저희가 이제 영상에서 올려드리는 종목들은 시간이 지나면 대부분 다 상승 흐름이 나옵니다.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좀 밀렸다가 뭐 경우에 따라서 빨리 급등하는 경우도 있고, 또 시장과 상관없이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그렇게 이제 꾸준하게만 수익 챙겨가면 돼요. 때로는 빨리, 때로는 천천히. 너무 조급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어쨌든 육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고 이 장기 이평선 사백사십팔 일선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면 되겠죠. 그죠? 뭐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십일선을 끌어올릴 수가 있거든요. 그럼 이십일선 근처에서 다시 매수 기회가 오게 될 겁니다. 근데 이게 사백사십팔 일선을 이탈하면 이렇게 움직일 가능성이 많아요. 그때는 이제 선택이 이제 해야 되는 상황이죠. 어차피 수익 구간이 있으니까 뭐 이백이십사 일선까지 기다려봤다 끌고 가도 되는 거고, 이제 이런 데서 매수하신 분들은 아 그래도 나는 이만큼 수익이라도 챙기는 게 좋아 그러시는 분들은 일단 수익을 챙기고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엿보는 것도 나쁜 선택은 아닙니다. 그거는 여러분들의 선택이에요. 근데 결과적으로 보면 이거는 계속 올라갈 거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떤 흐름을 그리든. 이거는 여러분들께 각자가 좀 대응을 좀 해보시기 바랄게요. 이 종목은 인터플렉스죠. 우리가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지 않습니까? 이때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죠. 그리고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고 상한가 가고 또 여기서 급등 흐름이 나왔는데 이 시초가를 이탈하지 않고 무너지지 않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오일선을 끌어올렸기 때문에 이제 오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생각하시고 이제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볼 종목은 라온피플입니다. 이것도 며칠 전에 추천을 해드렸던 그런 종목이죠. 뭐 이런 파동을 그리다가 여기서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고 한번 급등 흐름이 나왔고 뭐 지금 다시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뭐 수익을 챙겨도 나쁜 선택도 아니고 계속 가져가도 나쁜 선택은 아니에요. 이런 것들은. 결국 이제 이 세력선을 어떻게 돌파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지점에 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늘 한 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는데 여기서 한번 터치하고 내려왔죠. 여기서 터치했고 여기서도 이제 터치를 했고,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올라가게 되면 급등 흐름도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가지고 계시다면 지금에서 굉장히 좀 심도 있게 살펴봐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장이 어떻게 이제 마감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내일 상황을 보면서 이것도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라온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뭐 여기서 이제 추천을 해드렸으니까 충분한 수익 구간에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수익을 챙겨도 나쁜 선택은 아닙니다. 늘 말씀을 드리지만. 그리고 지금 볼 종목은 디엔 오토모티브입니다. 디엔 오토모티브. 우리가 어디서 추천을 해드렸습니까? 이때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죠. 그리고 이제 상승 흐름이 계속 나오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근데 이 종목 여기서 끝날 것으로 보이지진 않죠. 좀 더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일 차적으로 여기까지 이제 볼 수가 있으니까 좀 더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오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렇게 이제 접근하시면 돼요. 간단한 기준을 세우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투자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이제 복잡, 복잡하게 어떤 기준을 세워놓으면 판단이 잘 안 돼요. 그냥 간단한 기준 하나를 가지고 계속 대응을 해가다 보면은 때로는 그 기준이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겠지만 효율적으로 또 대응을 해 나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만의 기준을 세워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뭐 그런 경험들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혼자서 이제 대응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종목은 유진테크죠. 우리 언제 추천을 해드렸습니까? 이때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죠. 그러면 이제 육십일선 돌파할 때가 이제 맥점이 되는 거고, 그러면서 이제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육 점 팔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 세력선을 어떻게 돌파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좀 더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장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밀리지 않고 계속 올라가고 있는 그런 형국이거든요. 한번 급등 흐름도 기대해 볼 만할 것 같아요. 이거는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유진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어, 매수 자리는 아니에요. 그것도 말씀드리지만 이십일선하고 이격이 벌어져 있다. 웬만하면 매수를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십일선 이격이 벌어져 있죠. 그래서 이런 자리에 매수를 하지 않는 거예요. 눌러주고 이십일선하고 근처 왔을 때 이건 이제 십일선에서 지지하고 올라갔고 여기도 원래 이십일선하고 이격이 벌어져 있죠. 그걸 매수를 하지 않는 거예요. 이럴 때는. 왜냐하면 조정을 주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맥점을 찾아가야 됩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음봉을 이렇게 빠졌죠. 그러니까 매수 기회를 주지 않았던 거고 다시 돌파하는 지점, 이런 자리가 다시 맥점이 되죠. 많든 적든 수익을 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탈했다 올라가는 지점이 맥점이 돼서 수익을 줍니다. 전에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이평선이라고 한다면은 이렇게 눌러주는 자리가 좋은 맥점이 되잖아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반등 흐름을 확인하고 이제 우리가 들어가면 되는 거고, 그거보다 좋은 맥점이 빠졌다 올라가는 자리예요. 상승 방향성이 훨씬 더 뚜렷하고 그렇기 때문에 담은 얼마라도 수익을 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지난 차트를 봐도 다 그렇죠. 이게 이제 전형적으로 눌러주는 자리고 이런 자리가 그죠. 근데 이런 자리는 어떻습니까? 빠졌다 올라가는 자리죠. 빠졌다 올라가는 자리, 빠졌다 올라가는 자리, 올라가는 자리, 뭐 이렇게 됩니다. 이것도 이제 빠졌다 올라가는 자리죠. 거기 이제 이 육십일선을 기준으로 할 수도 있고 백십일선을 기준으로 할 수도 있고 뭐 다른 이평선들을 기준으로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보시면 도움 많이 될 겁니다. 전체적인 추세를 보고 일단 전체적인 추세가 전환되는 거 확인하고 그 안에서 이제 미시적으로 좀 살펴 들어가야 되거든요. 반복적으로 이런 자리만 이제 공략하는 게 좋습니다. 그런 자리에서 뭐 이렇게 빠졌다 올라가는 자리 그런 걸 확인하면서 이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잘 대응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종목은 코센이죠. 근데 이건 언제 추천해 드렸습니까? 어제 추천해 드렸죠. 어제 추천해 드렸고 지금 현재 십 퍼센트까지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이런 음봉이 안 좋은 음봉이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앞에 이제 매물이 있는 상태에서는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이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이거는 계속 가져가면 되겠죠. 뭐 지금은 굳이 정리할 이유는 없는 것 같고 일단 이까지 수익 구간이 열려 있으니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지금 자리는 또 매도, 매수하기는 힘들어요. 나중에 다시 매수 기회가 왔을 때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당분간은 매도 대응만 좀 해드릴게요. 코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뭐 십 퍼센트 이 언저리에서 움직이고 있으니까 더 큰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은 안랩이죠. 안철수 관련주인데 우리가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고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세력선 이제 돌파를 했죠. 이 월선도 위에 있고, 그래서 이것만 이탈하지 않으면 또 올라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시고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각자가 대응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오리엔트 정공이죠. 우리가 여기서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고 계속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도 이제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이 사백사십팔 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니까 계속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매수도 좀 조심스러워요. 장기 이평선 근처라서 매수하기도 좀 시, 어, 하기가 뭐 쉽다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 이십일선하고 이격이 좀 벌어져 있기 때문에 좀 매수할 때는 좀 신중을 기하해, 기해야 될 것 같아요. 올라가더라도 보내주고 눌러줄 때 그때 잡, 잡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매수를 생각한다면. 지금 이제 매수하기는 좀 애매합니다. 무조건 장기 이평선 근처라고 매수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것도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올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런 자리에서 종목 추천을 좀 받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한 자리에 몇 종목이라도 드릴 테니까 그걸 가지고 공부도 하시고 수익도 남기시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뭐 다양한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종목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유튜브에서 올려드리는 종목들은 아무래도 조금은 정제가 좀 덜 된 종목들이 있어요, 사실은. 근데 시간이 지나면 대부분 다 급등 흐름이 나오긴 하지만은 그 중에서 우리가 이제 골라 담아야 되잖아요. 그런 것들은 저희 고래방에서 또 엄선해서 또 구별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고래방을 잘 이용하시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고래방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초대를 해드릴게요. 근데 이제 다 구독자에게 해드리는 혜택이니까 반드시 구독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고 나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바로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추천해드릴 종목은 이구산업입니다. 우리 예전에 이어서 추천을 해드렸었고 한번 수익을 챙겼고 지금 눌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근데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더 많죠. 이런 것들은 이제 빠졌다가 이십일선을 다시 이제 돌파를 시도를 하고 있거든요. 이제 오일선이 이렇게 감아서 돌아 올라가고 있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어, 이 장기 이평선 백십일선만 돌파를 하면 한번 급등 흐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흐름으로 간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 이런 종목들은 이제 가지고 있으면 결국 수익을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기 이평선 사백사십팔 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니까 꾸준하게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혼자 대응하실 수 있는 분들은 이제 혼자 대응해 보시고, 또 혼자 대응하기 어려우신 분들만 문자 주시면 돼요. 문자로 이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선착순 삼십 명입니다. 그리고 고래방에서도 함께 해드리도록 할게요. 결국 이제 바닥을 확인하고 우리가 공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바닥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 저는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미래는 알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그죠? 우리가 손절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손절 라인 같은 경우는 사백사십팔 선을 기준으로 하면 됩니다. 뭐 어쨌든 한번 수익을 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만약에 이게 장기 이평선 위로 올라오게 되면 한번 이 언저리까지 급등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럼 적지 않은 수익이죠. 그죠? 꼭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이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 추천해드릴 종목은 현대 비엔지 스틸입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박스권이죠. 박스권에서 저점을 높이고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한번 급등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얼마 전에 이거는 추천을 해드렸었죠. 저희 자원고래 채널에서 여기서 처음 추천을 해드렸었고, 그리고 여기에 쇼츠 영상으로 짧은 영상이 있잖아요. 일 분짜리 그 영상으로 다시 한 번 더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바로 상한가로 갔죠. 그 중간중간에 저희가 이제 점검을 좀 해드렸을 때 이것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그랬죠. 그럼 다시 급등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이 굉장히 좋은 흐름 속에 있는 겁니다. 이것만 놓고 보면은 이해하기가 좀 힘들어요. 그리고 결국 이제 저희 자원고래 차트를 좀 같이 봐야 되는데, 이렇게 보면은 이 세력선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는 거죠. 그죠? 그리고 이십일선을 끌어올렸거든요. 근데 이 세력선을 이제 돌파하는 시도를 하고 있죠. 결국 이제 육십일 선이 여기 있는데 이게 좀 벌어져 있지만 이십일선하고, 근데 여기서 다시 끌어올렸다는 거는 이걸 돌파하고 급등시킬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이제 보면 되는 거거든요. 결국은 이 세력선들만 이제 돌파를 하게 되면 한번 급등 흐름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흐름이 좋은 거죠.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있으니까. 오늘 이제 급등을 안 하면 내일 상황을 보면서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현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 이제 급등을 해버리면 이제 매도 대응만 좀 해드려야 되는 거고, 매수 대응 같은 경우 만약에 오늘 급등을 안 하면 내일 상황을 보면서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어쨌든 매도든 매수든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릴 테니까 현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추천해드릴 종목은 신신제약입니다. 지금 이거는 바로 매수하면 안 되고 바로 이제 맥점을 찾아서 이제 공략해 가야 되는 종목이에요. 하락을 하다가 이렇게 추세를 전환시키고 있는 그런 시도를 하고 있죠. 엄청난 물량이 들어왔고 저점에서 이제 올리고 있는 그런 형국이기 때문에 한 번은 수익을 줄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서 엄청난 파동을 만들었었죠. 그리고 계속 흘러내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우리 예전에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단 말이에요. 근데 음봉으로 빠졌으니까 우리가 이제 매수 기회를 잡을 수가 없었던 거고, 결국 여기로 올라와야 되거든요. 올라오지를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고, 지금은 이제 백십이 일선 위에서 살짝 이탈했다가 올라간 그런 형국이죠. 근데 지금 바로 매수할 수는 없어요. 이거는 저희 창원고래 채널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육십일선 위로 올라와야 됩니다. 그 위로 올라올 때만 우리가 유의미하게 살펴봐야 돼요. 그 전까지는 그냥 지켜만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음봉일 때는 우리가 매수하지 않는다고 그랬죠. 왜 음봉일 때 매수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제 기준이 있거든요. 어, 투자할 때 주가가 싸다고 해서 비싸다고 해서 매도 매수 그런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고 그랬죠. 어떤 기준으로 선택을 하게 됩니까? 방향성을 찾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공략해 간다고 그랬어요. 상승 방향성이 나오면 그때 매수, 하락 방향성이 나오면 그때 매도 또는 관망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음봉으로 떨어졌다는 거는 방향성 자체가 하락 방향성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죠. 음봉으로 떨어지는데 당연히 하락 방향성이죠. 그래서 굳이 그런 자리에서 공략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 상승 방향성으로 돌아설 때 그때 매수를 해야 되는 거고, 물론 음봉일 때도 분봉상 보면은 상승 방향성으로 돌아서는 자리가 있어요. 그런 경우도 우리가 공략을 하게 되지만 그냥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간단하게 웬만하면 양봉일 때 매수한다. 그 기준을 가지고 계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큰 손실을 잘 안 입어요. 오히려 음봉일 때는 갑자기 이렇게 뚝 떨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양봉일 때는 올라가더라도 갑자기 이렇게 떨어지기보다는 좀 밀리면서 이렇게 내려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대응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아요. 음봉으로 떨어질 때하고 좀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 계좌 지키는 데 있어서도 도움이 좀 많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신신제약은 어쨌든 요 위에 올라올 때 이제 공략을 해야 되니까 계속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신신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선착순 삼십 명입니다. 그렇게 이제 손발을 맞춰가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부족한 부분들 그리고 다양한 종목들 또 엄선된 종목들은 저희 창원고래방에서 함께 해드릴 테니까요. 고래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 하고 계세요. 어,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셔가지고 그래 신뢰가 형성이 되면 그때 비중을 좀 늘려가면서 계좌를 늘려가면 될 것 같아요. 그 전까지는 지켜보고 일단 저희를 검증을 해 가야 되겠죠. 그죠? 실력이 있는지 없는지 또 어떤 마인드로 하고 있는지 없는지 일단 그거부터가 먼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저희도 여러분들에게 천천히 다가갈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저희들에게 천천히 다가오셨으면 좋겠어요. 먼저 고래방 같은 경우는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고 그랬는데 대신 이제 구독을 좀 해주시라고 그랬죠. 지금 보고 계신 채널 유튜브에서 창원고래 채널 검색하셔가지고 같이 구독을 좀 해주시고, 창원고래 채널에서 종목 추천 같은 경우는 좀 더 많이 해드리는 편입니다. 꾸준하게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종목 분석을 해드리기 전에 먼저 기업 탐방 보고서를 여러분들이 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업 탐방 같은 경우는 거의 매주 수요일마다 가게 되죠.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이제 수요일날 가게 됩니다. 뭐 일정의 변동이 좀 있을 수는 있는데 대부분 수요일날 이제 가요. 직접 발로 뛰면서 좋은 기업을 찾아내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보고서를 만들기 위해서 가는 게 아니거든요. 이 과정을 통해서 진짜 좋은 기업을 찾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백 퍼센트 육백 퍼센트 갈 수 있는 그런 기업을 찾으면은, 근데 여러분들이 바로 드리기는 힘들어요. 요거는 요거는 이제 브이아이피 회원님들이 따로 계시니까 이런 분들에게 이제 드려야 되는 거고, 그러나 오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 정도로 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런 거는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에게 좀 드릴 수 있으니까 구독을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보고서를 좀 꾸준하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보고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매주 이제 이렇게 다양한 기업을 찾아가게 되거든요. 보고서는 이런 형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증권사 보고서하고는 완전히 형식과 내용이 달라요. 실전적인 관점에서 풀어놓고 또 대응 전략까지 다 알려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투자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이건 나인테크였죠. 우리 이때 이제 기업 탐방을 갔었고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런 종목 위주로 보고서를 드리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 보고서만 활용을 잘 하셔도 여러분들께서 투자하는데 전혀 어렵지 않을 겁니다. 얼마 전에 라온피플도 갔다 왔었고 로보티즈도 갔다 왔었죠. 그죠? 이런 기업들도 이제 보고서가 나오게 되면 또 여러분들에게 바로 제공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창원 고래방에서는 꾸준하게 이제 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 고래방에 이제 바로 들어오셔가지고 이 보고서를 받아보셔도 괜찮습니다. 음, 잘 활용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력 매집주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강한 세력이고 한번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엄청난 물량이어서 들어왔죠. 최근에 이런 물량들이 결국 주가를 끌어올리게 되거든요. 중간중간에 또 계속 거래가 들어왔었고, 이 부분만을 좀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완벽한 바닥권이에요. 완벽한 바닥권이죠. 그죠? 바닥권에서 여기서부터 돈의 흐름이 완벽하게 바뀐 겁니다. 굉장히 공격적이고 적극적으로 돈이 움직이고 있는 거죠. 하락을 하고 횡보를 하고 그리고 여기서 흔들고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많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 종목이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올라가게 되면 여기까지도 무난하게 갈 수가 있거든요. 그걸 좀 기대해 봐야 되는 종목이에요. 근데 이제 중간중간에 대응을 좀 잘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저희 창원고래 차트죠. 여기서 이 세력선들 저항을 계속 맞았던 부분이죠. 그래서 만약 올라가서 이걸 결국 돌파를 해야 돼요. 돌파를 하고 뭐 깔끔하게 돌파해서 올라가든지 아니면 자리 잡든지 그런 식으로 해야 결국 큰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이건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건 구독자 이벤트니까 구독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어떤 종목인지 알려드리고 또 상세 대응 전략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손발 맞춰가지고 확실하게 수익을 좀 챙겨보도록 합시다. 뭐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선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부족한 부분은 또 창원고래방에서 채워드릴 테니까 고래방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앞으로도 더 많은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보답을 해드릴 테니까요. 꾸준히 관심 가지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